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성령 충만한 삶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12가지 습관에 대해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 시간 성령님의 임재가 우리 가운데 충만히 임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 성령 충만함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성령 충만함은 단순히 방언을 말하거나 특정한 은사를 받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성령의 임재는 우리를 그리스도와 닮게 하며 이 세상에서 초자연적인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령 충만한 사람의 삶은 어떻게 나타날까요? 그들의 삶 속에서 나타나는 몇 가지 중요한 특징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어려운 시기에 기뻐하기입니다. 빌립보서 4장 4절에서 바울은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라고 말합니다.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생각할 때 바울의 상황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바울은 이 편지를 감옥에서 썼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기뻐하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지 긍정적인 사고를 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바울이 말하는 기쁨은 성령으로부터 오는 내적인 기쁨입니다. 이 기쁨은 우리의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로부터 오는 흔들리지 않는 평안과 기쁨입니다. 제가 아는 한 성도님은 심각한 병을 앓고 계셨습니다. 그분은 육체적으로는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셨지만 늘 감사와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셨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 몸은 아프지만 제 영혼은 기쁨으로 가득 찼습니다. 성령님이 저와 함께 하셔서 이 고통 속에서도 기뻐할 수 있었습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고난 속에서도 기뻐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의 역사입니다. 둘째, 적을 사랑하기입니다. 마태복음 5장 44절에서 예수님은 너희의 적을 사랑하고 너희를 박해하는 자들을 위해 기도하라라고 명하셨습니다. 이는 당시 사람들에게는 충격적인 가르침이었습니다. 구약시대 율법은 눈에는 눈, 이에는 이로 대변되었지만 예수님은 우리에게 더 높은 기준을 제시하십니다. 적을 사랑하라는 말씀은 우리의 본성에 반하는 매우 어려운 명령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자신을 못 박는 자들을 위해 기도하셨습니다. 아버지여, 저들을 용서하소서. 그들은 자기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합니다. 누가복음 23장 34절. 이 사랑은 인간의 힘으로는 불가능하지만 성령의 능력으로 가능합니다. 저는 한 목사님이 과거에 그를 심하게 비판하고 박해했던 사람을 용서하고 그 사람을 돕기 위해 기도하며 헌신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목사님은 그 사람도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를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원수를 사랑하고 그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사랑이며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실 때 가능한 일입니다. 셋째, 하나님에 대한 완전한 사랑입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하나님을 조건 없이 사랑합니다. 신명기 6장 5절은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라고 말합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이 명령을 단지 의무로서가 아니라 기쁨으로 지킵니다. 그들의 사랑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축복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 그분 자체에 대한 사랑입니다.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에서 나오는 이 사랑은 그들의 삶을 통해 나타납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인생의 최우선 순위입니다.
한 번은 한 성도님이 직장에서 승진 기회를 놓쳤을 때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저를 더 높은 자리에 올리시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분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는 그분의 자녀라는 사실만으로 충분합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세상적인 성공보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소중히 여깁니다. 그들은 그분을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넷째, 이타적인 봉사입니다. 예수님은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마태복음 20장 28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예수님의 이 말씀을 따라 자신을 잊고 타인을 섬기는 삶을 살아갑니다. 그들은 자신의 이익을 넘어 다른 사람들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 기꺼이 헌신합니다. 한 교회에서 자발적으로 봉사하며 주일마다 청소를 담당하는 한 자매님의 이야기가 생각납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았지만 그녀는 자신이 섬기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라고 믿으며 기쁨으로 그 일을 감당했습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이타적인 봉사를 기쁨으로 여깁니다. 그들의 섬김은 사람들의 인정을 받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사랑에서 비롯됩니다. 다섯째, 복음을 전할 용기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서 예수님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내 증인이 되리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복음을 전파하는 데 있어서 두려움이 없습니다. 그들은 성령의 권능을 받아 어디서든지 담대하게 복음을 전합니다. 베드로는 성령을 받기 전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습니다. 그러나 성령이 임하신 후 그는 담대하게 예수님을 전파하며 3,000명이 넘는 사람을 회개시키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었습니다. 사도행전 2장. 오늘날도 성령 충만한 사람들은 복음을 전하는 일을 삶의 사명으로 여깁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그들 안에 불타오르는 열정이기 때문에 이를 멈출 수 없습니다. 여섯째, 성령의 인도를 받는 삶입니다. 로마서 8장 14절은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들이라라고 말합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매 순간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살아갑니다. 그들은 자신의 계획보다 하나님의 계획을 더 중요하게 여기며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합니다. 이들은 중요한 결정뿐만 아니라 일상적인 삶의 작은 부분까지도 성령의 인도를 받으려고 합니다. 한 번은 제게 이런 질문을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목사님, 제 인생에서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저는 그에게 성령님께 인도해달라고 기도하라고 권했습니다. 몇 주 후 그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진로를 선택하게 되었고 그 선택이 그를 하나님의 계획 안으로 이끌었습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자신의 생각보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더 신뢰합니다. 일곱째, 용서하는 마음입니다. 에베소서 4장 32절에서 바울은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하라라고 권면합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용서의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상처를 오래 간직하지 않으며 그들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기꺼이 용서합니다. 제가 아는 한 성도님은 친구에게 심한 배신을 당했지만 성령의 도우심으로 그 친구를 용서할 수 있었다고 고백했습니다. 제가 그를 용서하지 않았더라면 제 마음은 더 큰 고통에 휩싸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성령님이 저를 도우셔서 용서할 수 있었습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용서를 통해 마음의 평안을 찾습니다. 여덟째, 성령의 열매를 맺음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에 기록된 성령의 열매, 즉 사랑, 기쁨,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를 통해 그들의 삶이 빛을 발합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이 열매들을 통해 그리스도의 모습을 나타냅니다. 성령의 열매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들의 삶에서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결과입니다. 한 번은 교회에서 한 성도님이 너무나도 인내심 있게 사람들을 대하는 모습을 보며 성령의 열매를 실감했습니다. 그는 언제나 친절하고 온유한 태도로 모든 사람을 대했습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의 삶에는 이러한 성령의 열매들이 자연스럽게 맺힙니다. 아홉째, 성령의 은사를 나타내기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에 나오는 다양한 성령의 은사, 즉 지혜의 말씀, 지식의 말씀, 믿음, 병 고치는 은사, 기적을 행하는 능력, 예언, 영들을 분별하는 은사, 다양한 종류의 방언과 방언을 해석하는 은사들이 있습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이러한 은사들을 통해 하나님의 일을 효과적으로 수행합니다. 이러한 은사는 성령님이 그 사람에게 주시는 특별한 능력입니다. 한 번은 치유의 은사를 받은 한 성도님이 심각한 질병을 앓고 있던 사람을 위해 기도하며 병이 낫는 기적을 목격했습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의 삶은 이와 같은 성령의 은사를 통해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증거합니다. 열째, 감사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항상 감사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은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라고 말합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자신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졌음을 알기에 모든 상황에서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한 성도님이 삶의 어려움을 겪으면서도 감사의 삶을 포기하지 않는 모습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분은 비록 지금은 힘들지만 하나님께서 저를 붙들어 주심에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잃지 않습니다. 11번째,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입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며 성령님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을 최우선으로 여깁니다. 그들은 기도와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의 친밀감을 유지하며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릅니다. 요한복음 16장 13절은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라고 말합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이 진리 가운데로 인도받으며 하나님과 더 깊은 관계를 맺습니다. 마지막으로 성령의 충만함을 갈망하는 삶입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성령의 충만함을 구합니다. 그들은 자신을 깨끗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채워주시기를 기도하며 성령님과의 동행을 간절히 원합니다. 이들은 성령의 인도하심 아래서만 온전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음을 깊이 깨닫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러한 습관들을 우리 삶 속에 실천하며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그리스도를 닮은 삶을 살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나눈 말씀을 통해 성령 충만한 삶의 중요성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성령님, 우리의 삶에 충만하게 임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매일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며 성령의 열매를 맺고 복음을 전파하는 담대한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